예, 오늘은 이 펀치총을 할 건데요. 리뷰할게요. 카메라가 뒤집어져 있는 건 같은데요. 네, 이거 이렇게 샀는데 제가 뜯어서 학교에서 바로 몇 번 해봤어요. 몇 번 아니고 좀 많이 해봤어요. 되게 괜찮은 제품이고요. 혼자 할 때 심심할 때 하는 게 좋고요. 안 좋은 점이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펀치총 수준이 아니에요. 제가 아주 조심히 뜯었습니다. 이거 이렇게 해서 딱 들었는데 제 친구들은 과감하게 탁 찢더라고요. 저는 과감하게 탁 찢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이렇게 이게 발상 눌리잖아요. 잘 됩니다. 지금 뭐가 보이시겠죠? 보이시겠죠? 이게 휩니다. 보다시피 이렇게 하면 옆으로 휘어요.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밑에서 또 일직선 잘 나갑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날아라 펀치총이라는 제품인데 이 뒤에 맞추고 싶은 표적을 향해 방향에 두세요. 펀치총을 레버로 눌러주세요. 저 두 개 다른 개뻥인 것 같아요. 절대 사람을 향해 쓰지 마세요. 뻥이 하나도 안 아파요. 그냥 이 정도? 눌린 느낌도 안 내고 뭐라고 해야지? 어쨌든 이건 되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심심할 때 하면 좋고요. 이건 빠져주시고요. 쓰레기들은 제가 이런 간약을 맞춰서 이렇게 해서 잘 안 날아가요. 네, 잠시만요. 이게 한번 일자로 어디까지 늘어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가늘게 제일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. 그렇게 많이 늘어난 것 같았는데 30cm 정도?
여기서부터 좀 제가 두 손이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어이, 저이, 네, 더 늘어나. 더 늘어날 수 있지 않아. 너 9cm, 19cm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29cm에요. 29cm 제일 많이 늘어난 게 29cm, 이게 20번, 이거 여기 9cm, 이거 29cm겠죠? 아, 아예 가능하지 않았어요. 전체를 진짜 누르고 여기 펀치 건이가 있죠? 또는 주먹총, 한국어는 주먹총. 근데 펀치총이란 이름이 가지고 있죠? 펀치는 아마 영어일 거예요. 총은 우리나라 말, 대한민국 말이죠. 또 이거 추천드립니다. 제가 이걸 사게 된 이유는요, <coughs> 친구가 사길래 저도 사봤습니다. 꽤 재밌네요. 이번엔 집안양 과녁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세워서 해볼게요. 과녁 조준? 발사! 역 조준? 이건 이렇게 좀 치워주고 아래뒤로 켜야 되겠네요. 발사. 벅, 벅. 네, 이상입니다. 바이바이. 카메라에 향해. 근데 이게 원래가 이거 안에 있는 게 스프링을 눌러가지고 이거 이렇게 팍 당기는 거예요. 당겨가지고 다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요. 이게 하나 딱 돌리면은 이게 착 펼쳐지면 이게 당겨지면서 이렇게 탁 펼쳐지면서 여기도 다 이어져 있어서 되는 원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나오게 하는데 누르면 이게 나와요. 네.
예, 이게 삭제인데 너무 말을 많이 하는 것 같군요. <coughs> 아, 이거는 500원에서 뽑기로 뽑은 요겨츠입니다. 따라라 펀치총이라는 제품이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재밌어요. 여기서 근데 29cm. 네, 이상입니다. 바이바이.